또 어디를 급하게 가십니까?
아, 지금 집에 지금 퇴근하고 막 들어왔는데 한국분이 또 안탈리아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서 여행하시다가 또 쓰러지신 거야. 아, 나 미치겠어, 진짜. 그래서 건강이 최고라니까. 우리 선생님들 모두 다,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세요. 진짜 건강은 자신하면 안 돼. 미리 예방해야 돼, 미리.
자, 영사협력관님 출동.
아, 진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. 그 일 떨어지고 나서 계속 이런 일만 했네. 자, 출발. 자, 문 잠그세요, 빨리.
예. 자, 터키는 이렇게 문을 쇳대로 잠가야 됩니다. 쇳대로. 아이, 쇳대. 아이, 또 한 시간 떨어진 데까지 가야 되네.
어?
자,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한 시간 넘게 걸려서 여기 찾아왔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
선생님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여기 또
아, 어떻게 거기까지 연락을 취해서.
어, 누가 없잖아요, 한국 사람들. 음.
네. 아.
음. 하고 계세요?
어떻게 된 내용이에요?
음. 그러니까 걸으실 때 이렇게 밑에 안 보고 화장실 가시려고 하다가 둔턱 같은 거 있잖아요. 턱을 못 보고 그냥 넘어지신 거야. 그래서 이빨 앞니 하나 부러지시고 그거 뽑았지.
음,
그러면 어깨로 넘어지셔가지고 어깨 여기 팔 엄지 그다음에 이렇게 콱 넘어지셔가지고 나는 이제 고지혈, 고혈압, 당뇨 모든 병이 있으시네 선생님이. 어, 그러니까 이제 나는 쓰러지셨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고 걸려서 넘어진 거라서 일단은 다행이지. 그래서 일단은 뭐 머리 사진 찍고 뭐 다른 데 이상 없나 이거 확인하고 괜찮으면 퇴원하라고 얘기하시면은 이제 다시 투어를 하시러 가셔야 되는 상황이죠.
예. 여행 와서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여행 와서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?
영사에 신고를 하셔야죠. 대사관나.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죠.
대사관에.
일단은 첫 번째.
그러니까 생기게 되면 대사관에 먼저 연락을 해야 돼요.
생기게 되면은 뭐 연락을 하셔야죠.
어,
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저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행사에서 같이 왔기 때문에 여행사에서 그 일을 한번 걸러서 다 해주는 거죠. 저희도 여행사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일을 하러 온 거고, 일단 뭐 이렇게 말이 안 통하니까 통역하고 이러고 도와드리려고 이제 한 1시간 정도 걸려요.
음, 음, 그렇죠.
여기가 안탈리아에서. 그냥 바로 달려왔죠. 근데 저만 하시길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
음, 음.
음, 근데 제가 항상 늘 보면 우리 아이들은요, 오히려 어른 말을 잘 들어요. 걸을 때 앞에 보면서 걸어라, 사진 찍지 마라, 움직일 때는 잘 듣는데 꼭 이상하게 좀 어른들 있잖아. 어, 그 안 들어 말을.
예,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보기에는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.
그쵸? 그리고 거, 사진 찍으면서 걸은다는 거, 이거 정말, 이거 정말 위험한 일인데 사진을 찍어가면서 걸어.
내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돼요.
동영상 찍으면서 어, 나도 그러니까 앉아서 앉아서 찍어야지.
동영상 말고요. 그냥 이렇게 사진 찍을 때도 동영상도 마찬가지고.
음,
근데 이제는 내 몸을 내가 챙기고 진짜 소중하게 가꿔야 되거든요. 얼마나 소중해요.
음.
잘 하셔야 돼요. 건강이 최고예요. 언제든지.
지금 리포트를 또 받아야 되니까요.
이제 뭐 그거는 이제 낫는 방법이 기다리고 가는 방법이 없어요. 다 이상 없대요.
아무 이상 없대.
아우, 깨진 데 없고.
여기 이상 없대.
근데 지금 저 잡으세요. 이거 일어나실 때 조심하시.
자, 이제 모든 게 거의 다 이제 되고 어, 병원에서 일을 다 보고 저희가 그 모셔다 드리러 가려고 합니다. 아, 마지막 지금 여권 찾으러 갔는데, 그럼 고혈압, 고지혈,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요 무조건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. 어, 치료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건 예방이고요. 치료를 하시기 위해서 가장 좋은 솔루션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살 빼시면 됩니다. 살을 빼세요. 운동해서 살을 빼시면 됩니다. 어, 고혈압, 고지혈, 당뇨가 오시게 되면 요즘 말로 뭐 쓰리고 맞으시게 되면 힘들어져요. 돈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 예방이 좋고 살을 빼셔서 여러분들 약을 안 드시고 조절을 하셔야 돼요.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운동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. 맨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고 똑같이 생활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건강해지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생활 습관을 좀 바꾸셔야 제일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생활 습관도 좀 바꾸시고 운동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.